오늘 부사에 대해서 말할게. 부사라는 거는 부사도 역시나 꾸며주는 말이야. 부사는 어떤 말이다? 그렇죠. 전부 다 꾸며주는 말이야. 꾸며주는 말. 그러면서 부사는 해석이 뭐뭐하게, 뭐뭐하게 또는 뭐뭐히 이렇게 말이 붙어 있는 말들을 전부 다 부사라고 해요. 자, 그래서 부사는 주로 뭘 꾸며준다? 동사나 형용사를 꾸며준다. 그래서 Sarah sings. 세라가 노래를 부르는데 어떻게 불러요? Beautifully. 아름답게, 어떻게? 아름답게 노래를 부른다. 그래서 Sarah sings beautifully. 어떻게 부른다? 아름답게 부른다. 그래서 beautifully가 sings를 꾸며주고 있다. 그 다음에 the math question is very difficult. 그래서 어려운이라는 형용사인데 difficult 자체가 형용사야. 이 형용사를 very가 매우 어려워 라고 very가 difficult를 꾸며줘. 그래서 동사나 형용사를 꾸며주는 게 부사다. 그 다음에 다른 부사나 문장 전체를 꾸며준다. 다른 부사라는 거. Quite early 하면은 quite가 뜻이 꽤라는 뜻이야. 꽤. 꽤 이렇게 적으세요. 꽤. 근데 quite가 뭘 꾸며준다? Early라고 일찍. 그러면은 얘도 부사고 얘도 뭐다? 부사야. 그죠? 이것도 부사다. 그래서 quite 부사가 또 다른 부사 early를 꾸며줘요. 알겠죠? 그래서 다른 부사를 꾸며준다. 그 다음에 luckily 하면서 앞에서 쉼표를 딱 찍고 나타나면은 I got free tickets. 내가 공짜 티켓을 가졌어. 하는 이 문장 전체를 luckily가 꾸며줘요. 그러면 luckily가 뭘 꾸며준다? 문장 전체를 수식해. 알겠죠? 문장 전체를 수식한다. 자, 요거 일단 우선에 친구들이 메모하면서 내용 정리를 해야 되고요. 자, 밑에 부사의 형태에 대해서 말하면은 부사의 형태는 일단 오늘은 여기까지 먼저 한다고 치면은 대부분의 부사는 어떻게 된다? 형용사 뒤에다가 뭐가 와야 돼? Ly가 붙어야 돼. ly. 그러면 ly가 뜻이 뭐가 된다? 뭐뭐 하게가 돼. 뭐뭐 하게.
뭐뭐 하게. 그래서 sad 하면 뜻이 뭐야? 슬픈인데 sadly 하면 뭐가 돼요? 슬프게가 되는 거야. 슬프게. 알겠죠? 자, 그 다음에 y로 끝나면은 y를 어떻게 해야 돼? Y를 i로 고치고 ly가 되는 거야. Happy, 행복한이야. 행복한. 그죠? 여기 뜻을 적으세요. 행복한. Happy는 형용사니까 행복한인데 y를 i로 고치고 ly가 되면은 하게가 되니까 뭐가 돼요? 행복하게가 되는 거야. 행복하게. 알겠죠? 자, 그 다음에 여기까지는 선생님이 알려주는 요 예를 요 하나씩만 알고 있으면 돼요. 요런 식으로. 요런 식으로. 자, 하지만 밑에 형용사, 부사가 형태가 같은 게 있죠. 그죠? 형용사, 부사가 형태가 같은 거. 뭐가 있다? Fast는 뜻이 뭐다? 빠른도 되고 빠르게도 돼. Early는 어떻게? Fast는 빠른도 되고 빠르게도 되고 early는 이른도 되고 일찍도 되고 late는 늦은, 늦게 high는 높은, 높게 hard는 어려워, 열심히 하는 또는 열심히도 돼요. 그래서 우리가 예를 들었을 때 early morning, early morning이라고 하면은 그때는 early가 명사를 꾸며주면서 이른 아침이 돼. 그러면 명사를 꾸며주기 때문에 early는 그때는 형용사로 쓰여요. 하지만 우리가 get up early, get up early라 할 때는 일어나는데 어떻게 일찍 일어나지? 그래서 동사를 꾸며주고 있기 때문에 일찍이 돼. 그러면은 동사를 꾸며주고 있어서 얘는 부사가 되는 거야. 알겠죠? 자, ly가 붙었는데 근데 뜻이 전혀 달라지는 경우도 있어. 그래서 hard는 hard 혼자서 어려운도 되고 열심히 하는도 되는데 열심히지. Hardly가 되면은 거의 뭐뭐 않는 뜻이 전혀 달라져요. 그래서 뜻이 전혀 달라지는 hardly, lately, nearly, highly 이거는 반드시 외워야 돼. 별표 두 개. 그리고 여기 뜻이 두 개인 경우도 별표가 두 개예요. 별표 두 개. 자, 이렇게 뜻 하나의 단어가 형용사, 부사 둘 다 되는 경우에는 별표가 두 개. 그 다음에 ly 붙어서 뜻이 두 개, 뜻이 전혀 달라지는 경우에도 별표가 두 개. 그래서 요 두 개는 꼭 외워야 돼. 꼭 외워야 돼. 그래서 일단 친구들이 요거는 반드시 암기를 해야 돼. 암기. 요게 쓰기가 학원에서 3번, 집에서 두 번. 녹음이 학원에서 두 번, 집에서 두 번이야. 자, 그래서 요거는 쓰기와 녹음. 녹음은 여기 위에 전체, 요 전체, 요 전체가 녹음이고, 그 다음에 쓰기는 밑에 딱 여기, 여기, 여기. 요거는 요 전체. 그죠? 요만큼. 이 밑에가
만두가 누구야?
쓰기야. 요 밑에도 녹음이 있어요. 알겠죠? 요것도 녹음.